뭐가?
아니, 장모님이 진짜로 나한테 그 찬윤아 내년에 가게 차릴 생각해 이거 얘기하신 것도 있었고 그 내가 할 줄 아는 게 없는데요.
음.
내 장판 하라고.
아, 그 오토바이, 오토바이.
어?
오토바이.
아 맞아. 마루 하래. 마루 하면은 여기서 거리가 좀 있단 말이야. 그 사수 있는 데까지.
어, 사무실이 좀 멀어.
어. 그래서 아 이럴 거면 내가 그냥 아 오토바이 뻘뻘이를 살까 이거 생각하고 있다고 했어. 그 마루 해가지고 할 거면은 어떻게 하냐. 뻘뻘이 그냥 시티나 뭐 이런 거 좀 뻘뻘이나 타고 다녀야겠지 이거 생각하고 있어요. 내가 위험하지 않을 때. 아이 그래서 그냥 편하게 왔다 갔다 하면은 좋잖아요. 때 갑자기 장인어른 다 옆에 있었는데 장인어른 절로 차 쪽으로 가니까 뒤돌아가지고 입 모양으로 내가 사줄게. 뭘 사줘 사주기를 자꾸 뭘 뭘 사줘 뭘 자꾸 사준대 뭐 하면은 가게 차려준대. 인테리어 가게. 어. <laughs> 인테리어 가게 차려준다고 해서 뭘 자꾸 차려주냐고. 자꾸 사준대 뭘. 어, 왜 자꾸 사주는데. 저번 밥 산다고 할 때 한 대 쥐어 박으려고 하시고. <laughs>
<laughs>
내, 내 취급이 이상해졌어. 이거 뭐야? <laughs> 장모님 솔직하게 말해. 내 취급 뭐야 이거.
주는 대로 받아, 이거지 뭐.
어. 그러고 나서 이제 그 가게 갔어. 그다음에 장인어른이 이제 쓰레기 버리고 가셨어. 근데 맨 처음에 장인어른이 나한테 뭐라 그랬는지 아니야? 맨 처음에 왔을 때? 뭘 이런 걸 해. 그냥 커피나 가서 커피나 해. 와, 되게 기분 나빴었거든 그때 당시에는.
근데 그게 나름, 우리 아저씨만의 나름의 걱정인 거예요.
<laughs> 어, 근데 기분이 나쁜데 이게 왜 기분 나쁜지 왜 기분 나쁜지 알아?
어.
우리 아빠랑 말투가 똑같아서.
아, 그럴 수밖에 없어.
그래서 별말 안 했거든. 아, 이 사람도 이렇게 말하는 사람인가 보네 이러고 말았단 말이야.
응.
아, 뭐, 아, 그냥 혼자면 괜찮은데 아니잖아요. 이러고 말았단 말이야.
음.
근데 이번에 지금까지 아, 계속해서 뭘 이런 걸 해. 막 이러셨는데 이제 내 상황에 대해서 장모님이 말씀을 하셨대.
음. 좀, 음.
어, 얘가 이러이러한 상황이고 이러이러한 걸 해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씨 이거 한다잖아 막 이러셨나 봐. <laughs>
<laughs> 우리 아빠가 언제, 안 되잖아! 이랬잖아. 뭔 소리야.
아이, 그러셨나 봐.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하셨나 봐. 그래서 일을 해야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무엇이요?
아니야.
세 정은서야.
응.
그래서 뭐라고 그러더라 장모님이 갑자기. 예, 장인어른 이제 장인어른 나한테 매- 그 애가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해. 어? 애가 일을 잘해, 열심히 해. 이거 좀만 더 하면 되겠네. 나한테 다 그러셨는데 아니 <laughs> 좀만 더 하면 돼. 가게 차릴 생각해. 아니 맨 처음에는 어, 며칠 전만 해도 나한테 이런 일 하지 말라고 일 못한다고 뭐라고 하더니 막 그랬더니 <laughs> 나는 나는 여기다가 사람들을 안 데리고 오고 싶어 이러시는. <laughs> 아니 그렇다고 해서 이게 갑자기 바뀐다고요? 갑자기요?
그러고 가서 장인어른 이제 가셨어. 그 쓰레기 버리러 가셨단 말이야.
응,
부천까지 가신다대?
응,
조금 멀어 거기가. 근데 이러고 있었는데 한 장모님이 갑자기 일어나 계셨었는데 오렌지 깎아주시더니 일어나시더니 갑자기 허리에다 손을 착하니 올리시더니 어 그리고 찬이 너는 걱정하지 마.
맞아.
장모가 이렇게 딱 뒤에 떡하니 이렇게 장모가 딱 뒤에 있는데 어 무슨 걱정을 이렇게. 아니 장모 나 걱정 안 한다니까. 이거 몇 번을 말해. 난, 난 걱정을 하지 않는다니까.
우리 엄마 창피해. <laughs> 우리 엄마 창피해.
<laughs> 아니 나 걱정 안 한다니까. <laughs> 어, 아 그래요? 아 그래 걱정하지 마. 어 장모가 저기 딱 있잖아. 아니 나 걱정 안 한다니까. 무슨 말이에요 자꾸. <laughs> 내가 어떤 걱정을 했다고. 아니 왠지 이러니까 걱정해야 될 것 같잖아. 뭘 걱정해야 되는 건데 도대체. <laughs> 야, 든든하니까 좋지. 근데 <laughs> 자꾸 자꾸 걱정하지 말래. 아니 걱정을 안 했다니까요.
그거 알아? 우리 엄마가 제일 걱정 많아. <laughs> 걱정하지 말라서 우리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걱정 많은 사람.
어, 나는 걱정을 안 해. 인생 살면서 잘. 그리고 되게 웃긴 게 차, 차 타고 가면서 그리고 그 우리 아저씨가 뭐라고 하는 거 그냥 마음에 두지 말어.
음, 말이 좀 티격거리해요.
어, 말이 좀 그런 거야 그랬는데 아이 어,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런 거 얘기하면은 어 좀 그래도 어 마음에 두지 마 이러는데 아 괜찮아요 했더니 그래 괜찮아? 예 중간서부터 안 듣고 있었거든요 장모님 오랜만에. <laughs> 아이고 애기와의 바짝 구독 감사합니다.
대단히 사랑해요.
태덕장 수아이야 하여간 <laughs>
음.
그라운드에 들어온 내 세컨는 내가 챙긴다는 마운드 마치 그렇구나. 맞아요. 요즘에 그래서 어, 가다가 <laughs> 장인어른이 자꾸 이상한 얘기할 때마다 아 예, 어. 이러다가 장인어른이 자꾸 이런 거 물어본다고. 너 로한이 뭐가 좋아서 로한이 만나냐? <laughs> 은근슬 자꾸 툭툭 친다니까. 내가 지금 툭툭 던진단 말이야. 그러면 좋아서 만나죠.
응.
예, 밥 맛있게 먹어요. 오늘 못 먹는데요.
갑자기?
한참 뭐야. 밥하고 온대잖아. 못 먹, 못 먹은 건데 뭐 어떤 거 나도 하여간 아침도 못 먹어서 왜?
갑자기? <laughs> 가, 갑자기? 응.
밥 먹어야지. 그, 그러더니 장인어른 자꾸 나한테 이래. 그, 너, 너 로한이 뭐가 좋아서 그러고 만나냐?
응.
말도 똑같이 할 수 있어. 왜냐고? <laughs> 아빠가 맨날 이 말투 했어. 옆집 한라봉이 밥을 안 먹고 있어서. 에? 한라봉이?
그, 한라님 말씀하신 것 같은데?
한라는 게임 중님 말씀하시는 거야?
그거 말, 말씀, 그거 말고 어떻게 해?
어, 몸살 기운 남아요. 어, 그 발기부전인데요. 같이 먹어요. 밥 먹어요, 먹는.
아니, 근데 태도님 뭐 드셔야 돼.
어, 몸 안 좋으면 본인은 먹어야지.
태도님 몸 안 좋아. 태도님은 밥 드세요.
어, 본인은 먹어야지.
응, 얼른 밥 먹으셔.
아, 만나게 먹어요, 만나게. 벌써 두 시 다 돼가네.
응, 오케이.
응. 이거 장인어른 계속해서 나한테 이런 거 물어봐.
넌 로한이 뭐가 좋아서 만나냐? 좋으니까 만나죠. 잘 맞잖아요.
아저씨는 우리 엄마 왜 안 만나요?
그, 그거 얘기 하려다 참았어. <laughs> 어, 장모, 장인어른은 장모님 왜 만나는데 이거 하려다 참았어.
아저씨 우리 엄마 왜 만나는데?
왜? 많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일하는데, <laughs> 일하는데, 그, 이거 막 드릴로 막 하다가 밥 먹고 와서 네가 해라 했는데, 내가 하, 뭐 하라면 해야지 뭐. 그 평소에 내가 하고. 해보고 뭐 하는 거지 뭐 했는데. 열심히 막, 아, 그냥 하니까 그러니 하고 막 쳐다보고 이러다가, 몰라. 장인어른 되게 얄미워. 자기는 무거운 거 하나도 안, 든, 안 든다? 그래서 자꾸 나한테는, <laughs> 나한테는 들게 한다. 이 씨발, 공구리 존나 메고 왈바 내려와 막 깬 거. 그거 존나 무거워. 심지어 나 왼손 아직 다쳤다니까? 나 환자라니까? <laughs> 근데 나 공구리 들고 내려온다니까? <laughs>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자, 어떻게 하자. 들고 내려와 봤는데 안 되겠는 거야. 왼손은 감각이 없어가지고.
응.
그래서 어깨에다가 한 손으로 산타클로스 마냥 오른쪽 어깨에다 들쳐매고 오른손으로 들고 내려왔어. 공구리 들고 내려옴. 알바노 이러면서 <laughs> 자루에다 담아가지고. 그 전, 저, 그저께지? 어제 공구리 쳐서 공구리 내렸으니까.
응.
그저께는 또, 그, 걸레바지 뗐는데, 사진 보여주지 않나?
응.
걸레바지? 내가 너네한테 걸레바지 사진 보여주지 않았더냐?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얘들아. 이거 걸레바지라고, 이거 흰색깔 이거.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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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여기 전부가 아니야. 여기 요만큼이 더 생겼어. 여기 다 해가지고, 이 길이 그대로 전기줄로 묶어서, <laughs> 묶어두니까, 야, 그거 씨, 힘들게, 아휴, 어떻게 하려고 그래. 어떻게 갖고 내려갈 거야. 힘으로 하고 나서 들고 내려왔어. 진짜야. 얘들아, 이제 요거, 요거, 요거 부순 것도 다 힘으로 들고 왔다니까?
저런.
내가 이거 농담하는 게 아니야. 진짜야. 자빠지겠다니까, 자빠지게. 크루 이상하지 않다고? 아니야.
넌 이상해.
어. 진짜 그러고 왔어. 그러고 다 옮기고 나서 일하고 왔어. 힘으로 해가지고 들고 나가니까 되게 신기하게 쳐다보더라고. 그래서 장인어른은 힘의 맛을 약간 좀 많이 확실히 맛들린 것 같아. 힘의, 힘맛을. 아, 그렇구나. 이게 힘이 있으면은 이 정도는 그냥 하는구나.
응.
<laughs> 자꾸 그 장인어른 하는 말이 <clears throat> 손가락 다친 거 이제 얘기가 나왔었는데 일요일이었나? 그때 밥 먹을 때 장인어른이 하는 말이 나도 이거 중지 이거, 이거 그때 그 다쳐가지고 이게 안, 안 접혀. 손가락 안 접힌대. 그리고 팔뚝에 여기에 막 그 전완근 있는데 전기톱에 베어가지고 살쪄었었다고 막 이런 거 얘기하시는데 병원 안 갔대 자기는. 아씨, 머리가 너무 아픈 거야. 아니, 그, 난, 난, 나는 병원 가야지. 뭔 소리 하는 거야. 나는, 난 손가락 안 접히는 거 그게 싫어가지고, 어, 재활운동 이러고, 이러고 있는 건데.
아, 손가락이 내 마음대로 안 움직이더라고. 장인어른이 자꾸 사기쳐요. 일 쉬울 거라고 해놓고 나서 오늘은 한 시간이면 다 해! 무슨 한 시간이면 다 해! 아, 아홉 시부터 두 시까지 다섯 시간 동안 저, 저, 저거 깨고 있었구만.
우리 아저씨를 믿는 거.
<laughs> 씨발, 나도 옆에서 존나 깨고 있고 담을 거 다 담고 막 이러고 있었구만. 은근 춘대래요. 그 먼지 날리니까 그 저 뭐냐 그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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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업용 마스크 없으니까 나가 있어 이러더니 자기 혼자 아니 그걸 떠나가지고 나 할 수 있다니까 옆에 있으면 된다니까 나 마스크 쓰면 돼 나 있어요. <laughs> 자꾸 고집 부려 자꾸 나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도대체. 그러실만한 이유가 있으시지 않으실까요? 없으면 뭐 없는 대로 뭐 어쩔 수 없고요. 그래서 나중에 그냥 공업용 마스크 아 모르겠다 저거 하나 사놓을까 생각 중인데 어쨌든 그러한 썰이 있었습니다. 열심히 저거 하다 왔어요. 조만간 이제 다시 일 시작할 것 같은데 장모님이 로한이한테 연락을 하셨다 하더라고. 도망갈 수 있어 도망가라고.
이거야 그냥 일 시작 전에 제가 일 시작 전에 이제는 이거 계속 하는 게 맞는데 괜히 우리 때문에 억지로 약간 등 떠밀려서 하는 건데 뭔가 거절을 못 하는 거 아니냐. 아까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 일이 힘든 것도 힘든 거니까. 그래서 아예 제대로 들어가기 전에 지금이라도 다른 거 하고 싶다 하면 여기서 지금 말을 해야 되는 게 맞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솔직히 내 생각에 그게 맞아서 물어보니까 윤희 그냥 한다고.
어 솔직히 말해서 딴 거 할 게 뭐가 있어.
여보 그냥 한다고. 응.
가보자 커피나 만들고 있지. 커피물 내리는 거 말고 뭐가 있겠어 내가.
그래서 그것 때문이지.
아니, 다른 거 일을 해봐라 해도 지금 답 안 나오잖아. 그럼 이왕에 이제 일하고 있는 거 그냥 하는 거지 뭐. 뭐 그렇게까지 크게 생각하나. 인생 물 흘러가듯이 살아야 돼 이래서.
이
근데 저렇게 해서 내 인생이 <laughs> 내가 가는 방향성이 갑자기 인터셉트 되는 거는 <laughs> 이상하지만 그래도 뭐 가는 방향이 있으니까. 미안해 수아야.
아니 아니야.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런 걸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의식의 흐름대로 나는 셉투달 한다고 적어놨기에 이제 셉투달 하러 갈 거야.